안녕하세요, 빅선장입니다. 혼령사 leveling build를 가지고 왔고요. 직접 사냥해보니 잘 나올 때는 38억까지 데미지가 나온 build입니다. 스킬 사용 방법은 비상 스킬로 붙어준 다음 깃털 일제 사격을 사용해주시면 되고, 원기가 없다면 후리기를 사용 후 일제 사격, 사냥꾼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슬 날개와 유린자는 쿨마다 돌려주세요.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1번이 비상입니다. 비상 스킬 쓴 다음에 일제 사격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건 이제 쿨이 이제 돌아가 있어야 되겠죠. 일단 이렇게 쿨을, 유린자는 쿨 돌려준 다음에 이렇게 지금 원기가 이렇게 쭉쭉쭉 빠지면은, 원기가 빠지면은 이제 일제 사격 쓰다가 좀 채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쿨을 그냥 다 굴려주시면 돼요. 저는 1번에서 4번까지 그냥 쿨을 다 굴려 놓습니다. 오토로. 고행이 초록 물결에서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전에 다른 빌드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잘 잡힙니다. 혼령사가 뭐 상단에 랭크는 안 되어 있지만 그래도 사냥할 때 뭐 leveling 때는 크게 다른 점 없어요. 물론 이제 최상위에 있는 애들보다는 조금 데미지 오르는 게 덜하긴 한데, 이제 사냥을 그냥 이렇게 쭉 해봤을 때 뭐 어렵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뭐 몇만씩 이렇게 뜨긴 하는데, 이게 이제 데미지가 쿨로 잘 들어갔을 때 일단 제압 피해는 억 단위가 일단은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극화, 극피, 이제 극피가 터질 때는 38억까지 일단 뜨는 걸 확인했습니다. 몹이 잘 녹아요. 상당히 잘 잡힙니다. 요 초반 build가, leveling build가 원기가 조금 부족한 빌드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기에다가 지금 처치시 원기 회복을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사냥을 해보면은 처치시 원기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무기에다가는 처치시 원기를 꼭 하나 넣어주세요. 넣어주셔야지 사냥이 편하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후리기를 좀 자주 써야 돼요. 그래서 요 후리기를 자주 써서 지금 원기 회복시키고 또 요거 쓰고, 원기 회복시키고 요거 쓰고, 약간 일제사격 쓰고. 아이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부 전설이고요. 위상은 일단 별표 표시된 위상부터 구해주시면 됩니다. 장갑, 바지, 신발, 반지 1번은 최종 세팅에도 사용되기 때문에 올려드린 옵션과 담금질, 명품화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비술이 없다면 일단 해골로 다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모르겠지만 이제 방어도가 조금 높죠. 그래서 요 친구가 나중에 되면은 방어도 3333을 맞춥니다. 이제 그게 이제 위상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위상 때문에, 위상에 데미지 주는 것 때문에 3333까지 맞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좀 오버되긴 했는데 극초반에는 어쨌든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방어력을 최대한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녀술은 파멸의 보주, 비탄의 파도, 탄식의 오라, 흡수의 오라, 속삭임의 사술, 황혼의 수호 사용하고 있고, 이 흡수의 오라랑 속삭임의 사술은 최종 빌드에도 사용합니다. 최종 빌드에 사용하기 때문에 이 두 개는 full up을 해주세요.
20까지 full up을 등급을 20등급까지 올려주시고, 나머지는 여기 보시면 6등급씩 해가지고 이제 추가 옵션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 추가 옵션 붙는 데까지만 등급 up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비탄의 파도는 지금 5up 했죠. 5등급 때 지금 추가 옵션이 붙었거든요. 그리고 황혼의 수호는 뭐 12등급 이런 식으로 등급 그 다음 옵션 붙는 데까지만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업그레이드 안 해주셔도 돼요. 나중에 이제 바꿀 거니까. 파멸의 보주도 나중에 바꿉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많이 들어요. 5등급까지 올리는데 요거는 이제 개인 선택입니다. 나중에는 요걸로 바꾸거든요. 원한살인으로. 그래서 요거는 뭐 5등급까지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나중에 어차피 요걸로 바꿀 거니까 안 하셔도 되고. 혼령의 전당은 고릴라 재규어로 해주시면 됩니다. 용병은 라헤어, 스킬은 이렇게 여기까지 찍어주시고, 증원은 엘드킨 쇠약장 해서 밑에는 부상 입으면 시작. 요거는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스킬 트리 및 정복자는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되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린자 이렇게 찍어주고, 깃털 일제 사격, 요 사격은 이제 풀로 찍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한 개씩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여기 찍으시고, 한 개, 여기도 하나, 이렇게 하나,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찍고, 여기 세 개, 여기 이제 세 개, 세 개, 세 개 찍고, 여기는 다 하나씩, 여기는 다 찍고, 이렇게 한 개씩 찍고, 여기 마지막에는 적응의 태세 여기까지 찍으시면 됩니다. 정복자는 이제 초반에는 레벨이 좀 낮으시겠죠. 요거 레벨 이제 중반 빌드에서는 정복자 레벨이 최소 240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40렙 전까지는 이 빌드를 사용하셔야 돼요. 지금 아까 사냥하는 거 보셨다시피 뭐 사냥이 그렇게 막 오래 걸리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데미지도 잘 뜨게 되면 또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240렙까지는 올려주셔야 된다. 이 정복자는 끝까지 씁니다. 최종까지 요 정복자를 쓰기 때문에 계속 leveling 하면서 똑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인간 사냥꾼, 두 번째는 끈적이는 보호막 급성 폭발, 자, 세 번째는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오른쪽에 쇠약, 자만심, 네 번째는 밑으로 집중, 기배, 마지막에 이제 제일 위로 올라갑니다. 마지막에 드러내기, 영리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leveling build 때 미리 만약에 내가 룬 작업을 나중에 하게 된다 하면은 자만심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게 중반 빌드 넘어가게 되면은 이 최대 자원이 275 원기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요 룬 작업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원기 275 맞추기가 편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혼령사 leveling build 알아봤습니다. 잘 터질 때는 몇십억까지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혼령사 중반 빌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